갈화 향기. 카페 한답시고 집 팔아 사 년 만에 개작살났지 뭐야. 오갈 데 없어 언덕배기 달동네에 사왔는데 조릿대와 칭덩굴이 엉클어져 울들이 쉰이라며 자리를 내주나, 내주잖았어. 밭 가지고 모조리 날려버리고 팠지만 아무것도 볼 것 없는 달동네. 아, 파란 지붕집에 초록이나마 보자며 냅뒀지 뭐야. 근데 그게 칡꽃이 무지하게 펴 아, 갈화 향기까지 안겨주니 이럴 데 없었지 뭐야. 아, 또 근데 그게 꽃만 보고 말게냐며 일삼아 꽃을 따 아, 그늘에 말리는 즉슨 갈화차를 위해서지 뭐야. 뽕도 따고 님도 본다 듣기 이런 게 그런 겔 게야. 큰 꾸두아리가 무지하게 피기 시작했어. 또.